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 아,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읽으신 이 시는 우리 저희가 어제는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함께 읽으셨죠. 십사 절부터 이 이십구 절까지는 이 교창의 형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자랑 예배 인도자랑 번갈아 가면서 서로 화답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특별히 백십팔 편 후반부는 아시다시피, 아시나요? 네. 새벽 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또 수준이 있으시니까 아실 거라고 봅니다. 이 메시아 시로 아주 유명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인용하신 구절들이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여러분, 특별히 어제, 어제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우리 초반부에 하나님의 그 헤세드, 하나님의 토브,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헤세드, 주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찬송하고 반복적으로 찬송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과 도움을 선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십사 절부터 시작되는데요. 십사 절 보시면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아, 여러분, 아, 오늘이 이제 한 해의 마지막인데 여러분 고백이 어떠세요? 하나님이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고 또 나의 구원이 되십니까? 예, 아시, 아시겠지만 어제 엊그제 주일 제가 금식한다고 말씀드리고 어제 이제 금식하면서 아, 이게 금식이 원래는 삼 일 이상을 하면은 쉬, 이게 삼 일을 넘어가면 쉬워지는데 첫째 날 힘들고 둘, 둘째 날 더 힘들고 셋째 날부터 조금 괜찮아지면서 삼 일, 사 일 되면 이제 쉬운데 어제 하루 하는데 아우 쌩쌩 하다가 마지막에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누워 있다가 이제 금식 끝나가니까 밤에 이제 아내가 이제 가서 빨리 기도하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또 아내의 도움에 힘입어서 <laughs> 성령님의 또 성령님께서 우리 아내를 통해서 도와주셔가지고 가서 기도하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에 와서 기도하고 열두 시 이제 금식 땡 하니까 거의 그 즈음까지 이렇게 주님 앞에 있는데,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은혜를 많이 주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기도, 기도하시면 어떠세요? 막 환상이 막 쫙쫙 보이시고 막 기도하면은 막 권능이 막 임하는 게 느껴지십니까? 그러면 할렐루야입니다. 그럼 뭐 감사하죠. 그러면 정말 너무 감사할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기도의 기쁨이 무엇이냐? 여러분 기도의 즐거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도 가운데 우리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기도의 기쁨이에요. 그게 기도의 즐거움입니다. 여러분, 기도 시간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감격이고, 그리고 기도, 이 기도하는 홀로 주님 앞에 서 있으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이 기도 시간에 내가 내 자신을 주님께 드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오늘 메시아시잖아요. 메시아의 가장 특징이, 가장 중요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메시아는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메시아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헌신하셨어요. 우리에게 주어지신 분이에요. 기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어, 주어지신 분이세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이 예수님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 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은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을 느끼는 것, 기다리는 거예요. 저희가 이 십이월 즈음에서 대림절 사 주를 보내죠. 대림절은 주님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성탄절은 기쁨의 날이죠. 예수님이 오신 것을 성탄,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이제 성탄의 기쁨 일지인데, 이 기도 시간은 또 압축적인 거예요. 예수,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주님이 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것. 그래서 제가 어제 한참 기도하다가 이런 <laughs> 마음에, 이런 비유와 깨달음이 들더라고요. 아, 기도는 낚시와, 낚시하는 것과 같다. 자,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는 낚시하는 것과 같다. 여러분, 낚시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네, 아, 아, 우리 남편 맨날 낚시하러 나가서 막, 저는 사실 낚시를 안 좋아합니다. <laughs> 낚시를 잘 몰라요. 고등학교 때 아버지가 한번, 예, 그 낚시터 한번 데려가 주셔서 그 한 번 해봤던 것 같아요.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얼마나 재미가 없었던지 그 이후로는 낚시에 대한 <laughs> 관심이 싹 사라졌습니다. 아, 하여튼 낚시의 특징이 뭐냐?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오, 올 때까지, 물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게 재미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시간이 쭉 지나가다가 이제 물리면은 그때 막 또 막 씨름을 하죠. 어제 한참 기도하는데 주님이 막 큰, 큰 감동이 있을 때도 있어요. 여러분 새벽 기도하실 때도 그러실 거예요. 기도하다 보면은 큰 감동이 있을 수 있는데, 아, 감동이 없을 때가 더 많아요. 그, 저는 그렇습니다. 예, 저는 그래요. 그러면은 그 자체로 주님께 내 자신을 드린 것, 그리고 주님이 나를 기뻐 받아주신 것, 거기에 감사하면서 기도를 마무리할 때도 얼마나 그것도 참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낚시하는 것과 같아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는, 그러니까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기도를 누가 잘하냐?
누가 기도 잘하냐? 누가 주님을 잘 기다릴 수 있냐예요. 기다리는데 그 소망함으로 기다리냐? 아니면 아유 아무런 감동도 없네, 기도 재미없네 하고 끝내냐? 누가 잘 기다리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는 낚시와 같습니다. 기도는 낚시와 같은 거예요. 어제 기도 끝나기 전에 한마디 그냥 탁, 내가 너에게 스승의 복을 줄 것이다. 아멘. 스승의 복을 갑자기 왜 주시나? 네. 그거 하고 이제 그냥 기도가 끝났어요. 한참 이제 기도했는데, 그래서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셔서, 그런 감동을 주셔서 아멘 하고 기도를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기도 시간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올 한 해는 어떠셨어요? 주님을 많이 기다리셨습니까? 기다리신 일들이 많으셨다면요, 그 기도 잘하신 거예요. 기도 가운데 주님을 사모하면서 이 올해의 이 마지막 이 연말까지 오셨다. 아유, 기다리다가 끝났네. 아니요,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것 자체가 주님을 신뢰하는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다리는 것 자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어지는 십오 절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우리 십칠 절, 우리 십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러분, 이 메시아시에 있어서 어, 이 그 저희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이 메시아시이긴 하지만, 메시아와 관련된 것이긴 하지만, 특별히 이 백십팔 편이 여러 부분에서 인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려주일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이 마가복음 사도행전에서 인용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특별히 이제 십칠, 십팔 절을 생각해 볼 때는 아주 극심한 고난, 극심한 고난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 도움이시고 능력이시고 찬송이시고 구원이 되신다라고 하는데 죽지 않고 살겠다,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한다라고 생각해 볼 때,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능력입니다, 나의 기쁨입니다, 나의 구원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삶 가운데에도 때로는 이 깊은 어려움이 있고, 그러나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아, 거의 죽음에 근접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 어, 살려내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입장이 아니라 사람의 입장에 있어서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선포할 것입니다 라는 것을, 이러한 고백을 볼 때에 여러분, 우리가 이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게 꼭 정상에 설 때에만, 잘 될 때에만이 아니라 죽음에 가까이 갈 때에도 하나님을 기어이 기필코 찬양하겠습니다 라는 결단과 고백이 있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일이고, 또한 그러한 어, 믿음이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의지와 그런 결단이 있는 자의 어, 그런 결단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또한 인도하시는 부분들이 반드시 있다. 그럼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이런 결단과 고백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십구 절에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거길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지금 예배에서 쭉 반복되는 어, 시고, 한 가지 더는 이 초대교회의 사람들은, 초대교회의 어, 우리 믿음의 선, 선조들은 이 부분이 사실 예배 인도자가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아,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배를 인도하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인도함 가운데서 이 그 주고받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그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응답하는 그런 찬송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의의 문들을 열면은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고, 이어진 이십일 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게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우리 이십이 절 참 유명하죠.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되었나니. 요, 요 부분이 바로 그 마가복음과 이 사도행전, 사도행전에서 인용된 말씀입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아, 우리 예수님께서는 집 모퉁이의 머릿돌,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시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아, 여러분 그 쭉 보시다가 아, 이십육 절 이 부분이 이제 종려주일하고 연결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여호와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렇죠? 여호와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여호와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이 이 백십팔 편의 마지막 마무리가 이렇게 여, 어, 메시아 시와 연결되다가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우리 이십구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 아시겠지만 백십팔 편 일 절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십구 절 마무리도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이 시가 그래서 백십팔 편이 이 수미 쌍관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백십팔 편 사이에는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십니다, 구원이십니다 라는 고백과 함께 이 메시아의 시도 이렇게 나타나고, 어, 또한 어려움과 또한 극심한 그런 핍박 가운데 있어서도 하나님을 내가 기어이 찬양하겠습니다라는 고백과 결단도 있고요. 또한 주님께서 나를, 나를 의의 문으로 인도해 주세요라고 인도하고 간구하는 그런 표현도 나옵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 간구와 결단과 고백들이 나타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수미상관, 처음도 그리고 마지막도 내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 한 해를 마무리하시면서 오늘 또 송구영신 예배 이따가 십구 시 반에 다들 뵙겠습니다. 이따 또 뵙겠지만 한 해 시작하면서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주님 말씀 주시고, 이제 이십오 년에도 하나님이 주신 이제 말씀을 붙들고 또 같이 하나님께서 또 어떤 은혜를 주실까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데요. 여러분, 한 해 시작도 그렇고 한 해의 마지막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것이 오늘 하루에 그리고 일 년의 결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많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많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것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이루어지지만 이 새벽 기도 시간에 특별히 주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가운데도 하나님을 경배하고 높여드리는데 많은 시간을 쏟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그런 경배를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텐데 그 주님이 기뻐 받으실 것들을 생각하면서 드리고 드리고 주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높은 곳에 설지라도, 때로는 어중간한 위치에 껴 있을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낮은 곳에 위치할지라도, 때로는 죽음에 이를 정도로 경책을 당하는 상황일지라도 주님, 우리가 주님께 드릴 고백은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오늘 하루의 결론이 되게 하시고 올 한 해의 결론이 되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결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숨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낙이 되고 우리 주님이 우리 자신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그러한 은혜와 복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한량없이 부어 주시옵소서. 한량없이 부어 주시옵소서. 올 한 해의 마무리를 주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결론 낼 수 있도록 주님 그 마음 가운데, 중심 가운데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시고 의의 문들로 주님 인도하여 드리시며, 특별히 그 중심이, 그 영이 활짝 열려서 영의 문이 열리고 영안이 열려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